자, 저번 시간에 우리 시영이 저번 숙제로 줬던 연산 다 풀어왔습니까?
네.
그거 좀 제출해 주시겠어요? 연산 숙제 프린터 나왔던 거.
아,
저번에 했던 거 다 고쳐왔어요?
네.
내가 한 개만 줬었나요?
한 개가 저 그때 Y 안 써서 틀린 거예요.
오케이. 자, 이거 내가 다시 한번 검토해보고 이거 다시 매겨서 다음 시간에 더 줄게요.
음,
자, 지우는
네.
다음에 올 때 한번 가져가고요. 오늘 숙제는 내가 학원 앞에 둘 테니까 한번 찾아갈래요, 이따가.
네.
자, 계속 이어서 오늘 연산, 오늘 2차 방정식 이제 넘어가기 전에 유형마다 한 개씩 풀어보고 넘어가죠.
네.
네.
자, 페이지 몇 쪽이냐면 페이지 99쪽. 자, 문제가 되게 쉬워요. 보시면은 105의 제곱 빼기 45의 제곱은 9000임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설명하려고 할 때요. 이거 우리 갖고 노는 문제지. 그죠? 자, 내가 얘기했죠.
네.
저번 시간에 인수분해 할 때 몇 가지 루트를 거쳐라? 네 단계를 거쳐서 하라 했죠.
네.
맞습니까? 제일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일단 이렇게 m을 뽑아낼 수 있는 이런 꼴인가? 두 번째는 1차항의 절반의 제곱이 양 끝의 곱이랑 같아서 a 풀마 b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표시할 수 있는가?
네.
세 번째는 아예 형태가 a제곱 빼기 b제곱꼴로 생겨가지고 합차 공식으로 할 수 있는가?
네.
네 번째는 이게 세 개 다 안 되면 마지막 할 게 뭐예요?
네.
이렇게 x자로 전개해서 하는 것이죠.
네.
수를 x자로 찢어버리는, 그죠? 이러한 네 가지 단계를 거치라 했는데 얘는 딱 봐도 이 중에서 누구예요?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이죠.
네.
딱 보기에도 제곱 빼기 제곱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합차 공식 몇 번?
3번.
3번 되겠죠. 그죠? 이런 거 우리가 못 풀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초만 다져도 이 정도 문제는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계속 이어서 그 옆에 있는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보시면은 x가 2003일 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하고 있죠. 일단 보시기에 요거 보세요.
네.
요건 아까 내가 말했던 인수분해 네 가지 중에서 몇 번째죠? 첫 번째 아니고 완전 제곱식 두 번째죠.
완전 제곱식.
네.
맞나요? 두 번째 게 확인되기 때문에 요거 고치면은 얘는 x 빼기 3의 제곱이라는 거 확인되겠죠. 얘를 구할 건데 x가 얼마래요?
2003.
2003.
2003.
그래서 요거 2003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2000 제곱.
2003 빼기 3의 제곱이니까 요거는 2000의 제곱이죠.
네.
2000의 제곱이라 하면 얘는 2가 제곱만큼 있고 그 뒤에 10의 세제곱이 두 번 있는 거죠.
네.
그래서 10의 몇 제곱?
6제곱.
6제곱 되겠지. 그래서 이거 얼마? 4 곱하기 10의 6제곱에서 몇 번이죠? 얘는
4번.
4번 되는 거 확인되겠죠. 이것도 이해되겠습니까? 자, 지우 어디서 모르겠어요?
네. 아니요, 알겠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야, 400만. 부럽다.
자, 요거 이 도형 문제가 왜 인수분해랑 연관되는지 이걸 이해 못 하시는 분이 많던데, 요거 설명 한번 드리자면은
네.
일단 결과적으로 이 녀석의 넓이가 얼마인지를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
오호.
요거 다 합치면 각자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얘 넓이 얼마예요, 이거?
X제곱.
x제곱이죠. 요거 한 조각 얼마죠?
X.
x가 몇 개 있어요?
4, 4개, 4X.
4개. 얘는 4x가 되겠죠.
네.
요거는 1이죠. 1이 몇 개 있습니까?
아, 이거 완전 제곱식
옳지. 요거 들어가면 누가 봐도 완전 제곱식 아니겠어요?
네.
X 플러스 2.
그죠? 그래서 요거는 x의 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니까 살짝만 저렇게 인수분해 주면은 x 플러스 2의 제곱인 거 알 수 있겠죠.
네.
이거 알고 문제를 봤을 때 새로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맞습니까?
네.
요게 x 플러스 2의 제곱이란 거는 가로도 x 플러스 2, 세로도 x 플러스 2인 정사각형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여기 한 변이 x 플러스 2니까 한 변의 길이 얼마다?
X 플러스 2.
x 플러스 2라고 하면 되겠죠.
오,
요거 이해되시겠어요?
네.
별 어려운 거 아니죠?
좋아. 너무 재밌어.
자,
음.
자, 마지막 10번 봅시다. 여기서
아, 이것도 똑같이 아까처럼 인수분해 사용.
얘를 인수분해 한번 해주면 되겠죠. 그죠? 넓이라는 거는 가로 곱하기 세로기 때문에.
네.
자, 얘 근데 유형을 볼게요. 요거 1번도 아니고 2번도 아니고 찢어야 되죠.
찢어야 되지 않을까?
X자로.
네.
그죠? X자로 숫자를 찢어버립시다. 그러면은 2x의 제곱 더하기 11x 플러스 15가 되겠죠.
네.
자, 요거는 2x하고
그러면은 2x
x가 되겠죠?
네.
되고, 자, 어떻게 했을 때 11 나올 수 있을 것인가?
3?
여기에 3 주고 옳지 하면은 5x하고 6x에서 11x 나오죠.
3이랑 5.
그 말인 즉슨 요거 자체가 어떻게 인수분해된다? 2x 플러스 5와 위에 거 한 덩이 밑에 거 한 덩이.
5 x 플러스 3.
옳지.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이야기죠.
네.
네.
자, 누가 가로고 세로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둘 중에 하나가 가로, 나머지 하나가 세로가 되겠지.
둘이 더해서
네.
그러면 둘레 길이 어떻게 구하죠? 둘레 길이.
둘이 더해주고 곱하기 2.
둘이 더한 다음에 2 곱해요.
옳지. 그러면은 3x 플러스 8의 2배니까 6x 더하기 16. 요게 둘레가 되겠죠.
네.
요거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요게 바로 둘레가 되겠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해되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는 2차 방정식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오.